여기는 대전에 있는 페스툴 중증 외상센터가 있다고 해서 <laughs> 왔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가보시죠. 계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어떤 일로 오셨을까요? <laughs>
<laughs> 여기가 그 대전에서 유명한 페스툴 중증 외상, <laughs> 다시, 다시 여기가 대전에서 유명한 페스툴 중증 외상센터가 맞나요?
중증 외상센터 잘 찾아오신 것 같아요.
네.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와, 와, 와. <laughs> 우와, 야, 야. <laughs> 와, 잘 찾아온 것 같습니다. 이거 소개 한번 부탁드려요.
일단은 페스툴이라는 브랜드를 제가 너무 광적으로 좋아해서 요거는 쓰는 공구도 있지만 팬심으로 구매한 것들도 있고요.
네. 네. 와, 네.
이쪽은 공구는 다 바깥에 나와 있고 이제 빈 시스테이너만 이렇게 공간에 인테리어적으로 넣어놨어요.
네.
근데 아직 빈 곳이 있어서 조금 더 채우고 싶은 욕구가 <laughs> 있는 상태고요.
와. 네네.
<laughs>
야, 아니 이런 건 어디서 다 제작하시는 거예요?
저런 건 제가 이제 사비를 들여서 이렇게 제작을 해서 아직까지도 더 꾸며야 되는데 본업이 있다 보니까 시간 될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하고 있습니다.
네. 와. 네. 와. 일단 여기 지금 페스툴 시스테이너가 이렇게 쫙 이렇게 진열돼 있고, 와, 이쪽에도 한번 볼게요.
네.
페스툴만 먼저 한번 보고 싶어. 여기 아래도 테이블 아래쪽도 빼곡하게.
네.
와, 와, 이거 뭐예요? 이거 뭐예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있던 것을 제가 색칠을 했어요.
네. 아, 어머나, 이렇게 나온 줄 알았어요.
태극 모양으로. 예, 페인팅을 해서 색칠을 했어요.
우와. 와, 너무 예쁘다. 그럼 이것도 글씨도 다.
글씨도 제가 스티커 제작을 해서 부착을 했고요.
네네. 와, 이게 아쿠아리안이 상호신 거예요?
네. 예, 맞습니다. 제가 인스타에서도 아쿠아리안이라는 닉네임으로 쓰고 있고, 이게 아쿠아리안이라는 이름이 어항 받침대를 만드는, 원목으로 어항 받침대를 만드는 사람인데, 그래서 아쿠아리안입니다.
네. 네. 네네네. 아, 본업이 그러면 그거. <laughs> 아, 자연적으로 이 원목을 만지게 되니 공구를 페스툴을 사용하게 되시면서 이제 하나씩 하나씩 모으시면서 시작이 됐군요.
네. 그렇죠. 맞습니다.
지금 전동도 쫙. 일단은 이 정리가 예술입니다. 와, 저기는 잠시 후에 보겠습니다. <laughs> 일단 여기가 너무 궁금해요. 와,
아마 신기한 게 많을 거예요.
너무 신기한 게 많아요. 우와, 진짜 우와 소리밖에 안 나온다 진짜.
이거 다 모으신 거예요?
그렇죠. 이게 지금 국내에서 판매하는 굿즈라고 할 수 있는 부분도 있고, 페스툴이 이제 전체 똑같지가 않고 미국, 캐나다, 그리고 유럽마다 나오는 굿즈들이 조금씩 달라요.
네.
그래서 전국 그리고 전 세계 현재 판매되고 있는 굿즈를 먼저 모았고요.
네. 와, 그러면은 이제 국내에서 말고 해외에서 산 제품들 한번 너무 궁금해요.
예, 해외에서 산 제품들은 일단은 국내에서 못 구하는 부분은 병따개도 국내에 나오긴 했는데 모양이 조금 다른 저거는 예, 괜찮습니다.
뭐가 있어요? 네네. 네네. <gasps> 어머, 진짜. 아, 만져도 되나요? <laughs> 와. 아니, 거의 다 지금 국내에 없고 해외에 있는 제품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예, 그리고 펜 같은 경우에도 유명한 브랜드, 연필을 만드는 유명한 브랜드하고 콜라보를 해서 출시를 했어요.
네. 맞아요. 이런 것도 없어요. 네. <gasps> 이런 거 어디서 사셨어요?
근데 이것도 미국이나 본사 직구.
네. 아, 직구로, 거의 대부분 직구로 이제 구매하시는 거예요?
네, 네, 본사 직구.
와, 진짜 어마어마하다. 시계는요?
시계는 요것도 지금 현재 두 가지 타입이 나와 있는데, 하나는 제가 이제 작업실에 쓰고 있고, 또 다른 디자인, new design은 이렇게 진열해 놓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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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와. 아니, 이런 것도 팔아요?
저거는 아주 오래전에 나왔던, 지금은 구매할 수 없는 거예요.
네. 이거 재털이 맞나요?
예, 제털이에요.
<laughs> 재털이.
아주 오래전에 나왔던 것이고,
와, 이런 것도 있었어.
예.
너무 신기해. 뭐 카타칼도 있었네요.
예.
와.
아마 요것도 페스툴 좋아하시는 분들이 지금 이거는 국내에 나와 있는 멀티컷 나이프인데,
네, 그거는 뭐예요? 아, 맥가이버 칼 약간 멀티 나이프. 네, 네, 네. 아, 앞에 가위 타입이네요.
예, 요게 현재 많이 보이는 국내에서도 볼 수 있는 것이고, 이것은 이제 과거에 나왔던, 지금은 생산하진 않는.
네, 네. 이런 게 귀한 거네요, 그러면.
예, 예. 그래서 새 것이 아니다 보니까, 예,
네네. 요것도 다 직구 와서 사신 거예요?
예, 맞습니다.
야, 그럼 이 사람은 뭐예요? <laughs> 이 사람 뭐예요?
아, 이것도 안에 내용물이 들었어요. 이렇게 벨트, 벤더, 예, 공구함 묶는, 예, 요것도.
벨트인가요? 아, 그거 혹시, 아, 공구함 이렇게 잡아주는, 이야. 너무 신기하다.
그리고 여기 시계도 있는데 요건 선물 받았어요.
네네. 이건 손목시계네요.
네, 요거는 덴마크에 저는 상상도 못할 정도로 어마어마한 진짜 환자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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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환자가 있나요? <laughs>
세계적인 넘버원인 환자가 있는데
대전 중추센터가 아니라 거기는 이제 세계 중추센터.
<laughs> 그 친구가 한국에 한번 왔었어요.
네. 네. 네네.
저랑 시간을 맞춰서 저를 보려고 왔었는데 그때 선물로 가져와 준 시계.
네. 네. 와.
세계에서 유명하시군요.
조금 한국에서 페스툴의 광적인 환자라는 게 소문이 난 것 같아요.
소문이 났나요?
네.
아, 저도 그 소문 듣고 왔습니다.
<laughs>
와, 이 옷은요?
옷은 위 거는 이제 호트 팀장님, 팀호트 팀장님이 툴가이즈, 페스툴 툴가이즈를 하시는데 거기서 그 옷을 전시할 수 있게끔 기부를 해주셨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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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받으신 거예요? 오, 이런 가방도 나왔군요. 와. 야구공도 있었어요?
이건 국내에서 첫 페스툴 1주년 때 생산된 굿즈로 알고 있어요.
네. 아, 진짜요? 이런 거 어디서 구해요?
그러니까 한국에서 첫 번째 굿즈로 야구공을 만들었는데 이것도 귀하신 분이 제가 이렇게 수집을 한다 그러니까 또 기부해 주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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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대단하다. 아, 이거는, 와.
하나는, 아, 요거는 티
이거는 뭐, 그 컵받침인가요?
컵받침, 그쵸. 컵받침이고 또 미니카도 있어요.
<laughs> 미니카. 이런 것도 이제 해외에 있는 건 거죠?
네, 저거는 또 감사하게 페스툴의 유럽 쪽에 직원분께서 제가 페스툴을 좋아하는 걸 아시고 보내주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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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보내주셨어요?
감사하게 선물로 받은.
네. 와, 너무 좋으시겠다.
<laughs>
정말, 정말 부러워요. <laughs> 여기도 컵도 막 텀블러, 막 보온병.
텀블러도 지금 보시면 다 달라요.
네. 그러니까요.
사이즈도 다르고 디자인도 다르고.
네. 아, 이게 그럼 다 해외 각국에서 이제 다 다르게 판매되는 그런 모델인 거예요?
예, 그렇죠. 한국에 나온 것도 있지만 한국에 없는 것이 더 많은.
네. 맞아요. 없는, 한국에는 한 3개 있는 거 보인 것 같은데.
맞습니다.
와, 선풍기도 그렇고. 저 위에 가방은.
요것도 아주 오래전에 나온 머그컵.
아, 이것도, 이건 만드신 게 아니라 원래 나오는 거였었어요?
예, 나오는 거예요.
<laughs> 그럼 여기서
네.
다 좋고 다 아끼시겠지만 가장 아끼시는 게 있나요?
가장 아끼는 거는 제가 제일 가운데 있는 페스툴 시계인데 안에 톱니가 초침이에요.
네네. 오! 네. 네. 보여요. 보여요.
예.
우와. 이게 저거 지금 선물 받으신 시계랑 또 다른 거잖아요.
예, 요거는 정말 뭔가 페스툴스럽고 목공과 관련된 saw가 표현이 된 초침이라 제가 너무 좋아하는, 제일 아끼는 이것도 선물 받았습니다.
네. 이건 어디서 나셨어요? 우와, 선물 너무 좋으시겠다. 와.
이거는 사실 어떻게 선물 받았냐면 덴마크 친구가 직접 차고 있었던 시계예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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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한국에서 이제 집으로 돌아갈 때 본인이 차고 있던 걸 풀러서 줬어요.
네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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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래서 지금 시간도 덴마크 시간이에요.
덴마크. 이야.
제가 안 맞춰놨어요, 일부러.
<laughs> 멋있어요. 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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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진짜 하나라도, 하나라도 진짜 페스툴 써 있으면 다 이제 모으시는 건 거죠.
예.
<gasps> 야.
그리고 뭐 페스툴에서 이제 출시되는 모든 것들은 항상 전 세계의 페스툴 홈페이지 다 들어가서 혹시라도 새로운 게 나왔나.
네. <gasps> 아, 진짜.
100주년 때도 이제 나오긴 했는데 옷이나 모자 종류여가지고 그건 따로 옷이나 모자는 따로 옷장에 넣어놔서 지금은 못 보여드려서 아쉽지만 공간을 더 만들고 나중에 또 소개시켜드릴 수도 있어요.
네. 네네네네. 어머. 와, 그럼 여기 더 있는 거예요? <gasps> 으아, 으아.
<laughs>
그러면 여기 옷이랑 모자 이런 건 또 따로 있는 거고요?
네.
와, 진짜 대박이다. <laughs> 와, 그리고 페스툴은 지금 와, 저쪽에도 너무 예쁘게 진열이 잘 돼 있고 또 신기한 것도 많아요.
네. 네.
와, 근데 너무 깔끔해요. 원래 이렇게 항상 이렇게 깔끔하게 차차차차 이게,
사실 지금 조금 지저분해요.
아, 이게 지저분한가요?
목재나 이런 것도 저는 좀 종류별로 사이즈별로 정리를 해놓는데 요즘 미리 현장 일이 많아가지고 공방을 정리를 많이 못해서 지금 조금 지저분한 상태예요.
네. 네네. 네. 와, 이게 지저분한 상태면 원래 성격이 와, 와, <laughs> 우와, 이거 집진기 대박.
네. <laughs>
<gasps> 그러면 여기는 지금 사용하시는 것들 놓은 거예요? 아니면 여기도 이제 수집하시는 것들인가요?
사용도 하고요.
네네.
뭔가 이쁜 것들을 전시하는 그런, 제가 페스툴 말고 외적인 브랜드들을 좋아하는 브랜드를 이쪽에다 전시해놓고 실제로 사용하기도 하고요.
아, 네. 네. 와, 이것도 소개해 주세요.
그래서 대부분은 수공구들, 뭐 이쪽은 한국 대패들, 그리고 이쪽은 할더 망치, 예, 그리고 이건 페스툴.
네. 대패네요. 네. 네.
<laughs> 실제로 많이 쓰기 때문에 제 손에 잡히는 곳에 해놨고, 스타빌라, 요거는 아마도 다른 분들도 처음 보실 텐데, 제가 이걸 보고 나서 이게 진품인지 가품인지 궁금했어요.
<laughs> 이거 너무 예뻐요. 그러니까 너무 또 나무로 돼 있어요, 스타빌라가. 네. 네네.
왜냐면 여지까지 본 적이 없어서.
그쵸. 노란색만 봤는데.
네, 나무로?
네.
이게 그래서 독일 본사에다가 제가 이메일을 보내서 물어봤어요.
네. 아, 네.
이게 생산된 게 맞는지, 혹시 지금도 판매되는 건지 했더니 답변이 1980년대까지만 생산하고 그 이후로는 생산을 안 했대요.
네네네. 네. <gasps> 대박.
그리고 정품이 많고 본인들도 매장 본사에 딱 한 개 갖고 있대요.
네네. 네. <gasps> 이거 어디서 하셨어요?
그건 좀 비밀로.
아, 비밀, 비밀. 아, 그건 비밀.
비밀로. 네.
완전 귀한 거네요? 우와. 멋있었어요, 진짜.
네.
멋있어요. 그거죠. 이런 게 계속 나오면 좋겠네요. 그쵸?
예.
와, 멋있다. 이거는 뭐예요?
요거는 끌이에요.
네.
페일이라는 유명한 끌 회사인데 지금 날 상태는 그렇게 좋진 않고요.
네. 이거 또 사용하시는 거예요?
요것도 사실 실제로는 저는 요 끌은 잘 사용 안 하고 전시 그리고 페일이라는 끌 자체를 제가 또 좋아해서 이렇게 수집 목적 요것도.
네. 네. 네네. 요거는 대패인가요?
예, 요건 남경대패라고 이렇게 손을 잡고 밀어서 사용하는.
<laughs> 네. 네. 대패를 자주 쓰시나요? 아니면은 그냥 모으시는 거?
가구를 만들 때 쓸 경우가 있는데 사실 빈도는 많이 낮아졌어요.
네.
요즘 전동공구나 큰 기계들이 워낙 정밀하게 잘 나와서 그 마무리 단계에서 마감할 때 대패를 주로 쓰고요.
요즘에. 네. 네. 아. 야, 또 여기는 이제.
그리고 제가 정말 자랑하고 싶은 거 하나 있어요.
네, 네, 네.
제가 스타빌라에서 이벤트를 했을 때
네, 네.
댓글을 달았는데요.
네. 뽑히셨나요?
15명을 뽑는데 그 중에 한 명이 돼가지고 제가 원하는 걸 본사에서 각인을 해서 보내주셨어요.
네. <laughs> 네. 보내주셨어요? 와.
그래서 사실 제 업무랑 굉장히 잘 맞는 것이, 저는 어항받침대를 만드는데 어항받침대의 생명은 수직 수평이거든요.
네. 네.
왜냐면 무거운 물이 들어가는 유리 안에 물이 넣어지기 때문에 수평이 안 맞으면 어항이 터지는 경우도 생기고요.
네네. 네네. 아, 진짜요?
네.
오.
그래서 저는 항상 수평자는 저와 함께 다니거든요.
아, 그래서 저기 보니까 수평자가 되게 많으시는구나.
그래서 수평자가 종류별로 많이 있습니다.
그 여기 뜻은 뭐예요?
뜻을 알려드려야죠.
<laughs> 네. 저 멀리서.
얘가 한국말로 풀어서 얘기하면 나무로 만든 어항 받침대 아쿠아리안이 만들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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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쿠아리안. 아. 이거 안 쓰시려고 이제 아예 비닐 개봉도 안 하셨네요.
요거는 아예 비닐도 안 냈어요.
네. <laughs>
<laughs>
와, 피카 제품도 이렇게 있고, 네.
예, 피카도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
야, 이런 건 또 언제 다 이렇게 <laughs> 하나씩 하나씩 모아 모아 모아.
하나씩 하나씩. <laughs> 예. 네.
야, 이거는 뭔가요? <laughs>
이거는 이게 수공구 요즘 굉장히 핫한 톱 중에 템플톱이라고, 이게 지금 어마어마하게 많이 쓰고 계세요.
네. 네. 네.
특히나 이제 수공구를 많이 쓰시는 분들이 장부파고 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기계보다는 수공구를 많이 쓰시는 분들이 자주 쓰시는데 날마다 다 종류가 달라서 사용 용도에 맞게 쓰는.
일본이네요. 네네. 네. 와, 멋있네. 이게 케이스는 만드신 거예요?
예, 얘는, 예, 요거는 제가 직접 전지를 하고 싶어서 만들었습니다.
아니면, 아, 직접 만드신 거예요? 네. 직접 여기 케이스. 오, 너무 멋있다. 우와. 이거 한 번만 만져봐도 되나요?
아, 네, 네, 네.
그립을 한번 느껴봐도 되나요?
네.
와. 이것도 왠지 일본 장인들이 한 땀 한 땀 <laughs> 요거 한 것 같아.
맞습니다. 네.
그쵸? 손잡이.
네.
와. 요렇게가 맞나요?
네.
와, 멋있어요. 와, 이거는 뭐예요?
요거는 제가 일을 하다 보면 자재가 남아서 버려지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자재를 모아서 이렇게 피스 보관통으로.
네. 어머, 어머. <gasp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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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네.
너무 예쁘다.
와.
손잡이나 이런 부분도 돌아다니는 자재를 가지고.
와, 정리 대박입니다. 아, 이제 많이 주로 쓰시는 끌이 여기 쫙 있군요.
예, 여기는 주로 많이 쓰는 끈이에요.
네. 아, 이거
그 미니 클램프들도 브랜드마다 저건 색깔이 이뻐서 <laughs> 저희 집에 사는 양입니다.
깜짝 놀랐어요. 아니요.
<laughs>
와, 뭐, 옷은 바이크 타시나요?
아니요, 요거는 이것도 감사하게 OSK 툴이라는 라쳇을 전문적으로 제조하는 대만 업체가 있어요.
네. 네. 네네. 네네.
그쪽 대표님께서 저를 어떻게 보셨는지 저한테 호감을 표하시면서 너를 보러 한국에 가도 되냐 물어봐서 예, 오셔요 했는데 그때
네. 오, 이거 주셨어요? 오, 진짜요? 와.
이렇게 만들어서 갖고 와주셨어요.
엄청 유명하신 분이었군요.
저요? 저요? <laughs>
<laughs> 와, 저기 위에도 저 페스툴 직접 제작하신 건가요?
그렇죠. 저것도 살 수 있는 부분이 아니면 만드는,
<laughs> 아, 네. 요 타카는 뭐예요? 타카도 다 커스텀 하신 거예요?
예, 커스텀한 거예요.
와, 멋있습니다, 진짜. 와, 저 클램프도 정리가 너무너무 잘 돼 있고, 야, 이거는 진짜 정리하는 건 정말 배워야 되겠네요. 와, 저 공방에 이렇게 정리가 깔끔하면 정말 그 완성물 있잖아요. 사장님 만드시는, 대표님 만드시는 그게 믿음이 갈 것 같아요.
네.
가는 것 같아요, 그냥.
이게 제가 사실은 안 다치려고 정리를 잘하는 편이에요.
<laughs> 네. 아, 네.
주변이 정리가 안 되면 일을 하다가 다칠 수가 있고, 이 목공 기계들이 굉장히 많이 위험해요.
네네네.
순식간에 큰 사고가 발생될 수 있어서 저는 일단은 일을 시작하기 전에 정리, 끝나고 정리.
네. 네.
특히 발에 뭔가가 밟혀서 조금이라도 잘못 움직이면 톱질하다가 실수가 나오고 끌질하다 실수가 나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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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진짜 대박입니다. 제가 오늘 대전에 와서 저 바닥도 깨끗하고 <laughs> 그래서 저 대전에 와서 와, 정말 잘 온 것 같아요. 저 너무 멋있고 와, 진짜 멋있어요. 와, 와 소리가 지금 내가 한 100번 한 것 같아요. 저런 것도 다 하나씩 만드신 거 아니에요.
예, 파이프도 직접 만들고요.
파이프 다 꺾어서 막 하신 거예요?
네, 맞습니다.
하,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감사드립니다.
제가 무작정 쳐들어왔지만 이렇게 <laughs> 소개도 잘해주시고, 이렇게 <laughs> 진짜 예고 없이 왔는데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돼 있는데 처음 본 것 같아요. 와, 너무 감사드리고, 아쿠아리안 사업도 번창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정말 믿고 맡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또 뵐게요.
고맙습니다. 예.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가세요. <laughs>
아쿠아리안. <laughs> 근데 제가 성함도 안 물어봤네요.
네.
누구세요?
저는 어항받침대를 만들고 있는 아쿠아리안의 이용현입니다.
아, 네.
근데 누구세요?